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이십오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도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나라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하루의 첫 시간 기도하게 모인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읽은 이 말씀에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어, 율법의 역할 그리고 죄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율법의 역할을 보게 되면 먼저 칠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느라. 바울은요, 율법은 죄가 없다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울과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율법은 우리의 내면의 죄를 드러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율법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이루었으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그러니까 율법이 죄를 깨닫게는 해요. 깨닫게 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동시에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이루었으니, 그러니까 죄는 율법을 기회를 삼아서 더 왕성하게 활동한다라는 겁니다. 좀 아이러니하죠. 그럼 율법은 죄가 없다라고 하는데 율법 때문에 우리가 죄를 더 짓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습니까? 율법은 분명히 잘못된 게 없는데 바로 그것은 인간의 타락한 본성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율법이 없으면 죄는 힘을 쓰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죄의 본질이 드러나지 않은 것뿐입니다. 그 내면 속에는요, 그러니까 늘 악한 것들이 있는 거예요. 성선설하고 성악설이 있죠. 인간은 원래부터 악했을까? 원래 선했을까? 하나님 만드실 때는 원래 선하게 만드셨어요. 하지만 아담이 지은 죄로 인해서 인간은요, 네 마음속에 악한 죄의 본성이 늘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율법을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구 절과 십 절을 보니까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그러니까 바울은 율법이 없을 때, 뭐 율법이 없다라기보다 내가 인지하지 못했을 때겠죠. 무지한 상태였겠죠. 그때는요, 스스로 내가 의롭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명에 이르게 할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계명이 들어오자마자, 율법이 들어오자마자 죄가 드러나게 돼요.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무력함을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율법은 생명으로 인도하기 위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것, 그것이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해서 사망으로 인, 이끌어주는 어떻게 보면 역설적인 결과가 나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의 모든 것이 율법 자체가 잘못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죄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십일 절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러니까 바울은 다시 한번 율법은 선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문제는 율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십삼 절 마지막에 보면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계명이 직접적으로 우리를 죄짓게 하는 게 아니라 죄가 율법을 이용해서 우리를 속이고 죽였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로 인해 갖고 그리스도인들이 내적 갈등이 일어나게 돼요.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로 인해서 가-, 겪는 내적 갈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바울은요, 자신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죄 아래 팔린 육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치열한 내적 싸움을 하기 시작해요. 그것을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영적인 것, 신령한 것인 것을 분명히 알아요. 그런데 문제는 내 자신이, 내 육체가 이미 죄의 노예로 팔려 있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 이것들이 아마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하는 깊은 내적 갈등, 이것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과 십칠 절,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십오 절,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십칠 절, 그것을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리스도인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나는 선을 행하고 싶어요. 당연한 거겠죠. 나는 선한 것을 행하고 싶은데 오히려 내 삶 속에선 미워하는 죄를 짓는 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왜 그런 거예요? 십칠 절에 보니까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고 내 속에 거하는 죄 때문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해요. 다시 말하면 바울은 내가 죄를 계속 짓는 것은 내 자신이 악하기 때문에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안쪽에 있는 죄 때문에 우리는 범죄하고 있다라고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다시 한번 이 갈등의 진짜 원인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 때문에, 내 죄의 본성 때문에 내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다시 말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죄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행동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바울은 이러한 내적 싸움을요, 두 개의 법의 전쟁으로 묘사를 해요. 내 속사람은요, 내, 나는 하나님의 법을 원하고 기뻐하지만 내 지체는 여전히 타락했겠죠. 타락한 육신은 법에 있는 죄의 법과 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싸우고 있어요. 거기에서 하나님의 법이 승리하면요, 그냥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죄의 법이 승리하면요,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생각은요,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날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내적 갈등 속에 어, 있다라고 이, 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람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너무나도 그런 내적 갈등 때문에, 싸움 때문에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탄식을 합니까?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니까 죄의 바울조차도 죄의 힘 앞에 무기력해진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느냐라고 탄식을 합니다. 이것은 바울의 탄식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탄식일 수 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을 해도 습관적으로 죄를 지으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정말 거룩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고 싶어 하지만 때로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넘어지고 낙담하고 좌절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예요. 바울은 그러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그렇게 탄식했습니다. 근데 그러한 절망의 순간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십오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결국 그 탄식의 답이요, 이십오 절 처음에 나와 있죠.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특별히 우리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죄를 다스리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한 모든 갈등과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처한, 아니 모든 그리스도인이 처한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유일한 해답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요, 절대 죄에서 벗어날 수 있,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신, 또 죄를 다스리고 정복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해 줄 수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죄의 본질이 얼마나 교활하고 강력한지 우리에게 보여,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죄를 늘 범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치열한 내적 갈등 속에 저희들이 너무나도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힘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그 가운데 승리할 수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은요, 우리의 어떠한 노력으로 어떠한 행위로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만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오늘 바울이 마지막에 탄식하며 이야기했던 절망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찾았던 바울처럼 저희들도 날마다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